야, 주환아 뛰기 싫어? 재하가가 민호 가운데 지켜. 빨리 와야지. 나와야지. 나와. 여기 야야야 에이. 아우 왜? 준영아 가. 한쪽 막으면서 가봐. 준영 한쪽 막으면서 가봐. 가자 이거 재하. 와 준영아 와. 이거 하나 와. 도율이 거야. 이거 도율이 거야. 이거 너 빨리 와. 빨리 와. 도율. 툭. 그렇지. 아니야 이거 왜 가만히 자리다 자꾸 다시 봤던 거 하면 되지 이 대일을.
내려.
자신 없어?
야 얘네 지금 뛸 생각이 없어.
못하겠어?
아니요.
야 바꿔 바꿔느라 자리. 바꿔느라 지금 자리 바꿔. 도율이가 쳐서 건우가 나오고.
지원아, 지원아, 자신감 있게.
김민호가 떨어진 거 같이. 그렇지. 건드려 건드려. 쟤 건드려. 쟤 건드려. 나가 도율아 주환아. 서 서 서 서 서. 마지막. 야 박주환. 주환아. 도율이하고 너하고 사이 하나 있으면 네가 하나 내려오고 건우 얘 누구야? 도율이 뭐 내려오라고 말을 해야지 같이.
이거 못 나오면 체력이다.
박주환 일로 와. 박주환 일로 와. 야 멘트 누구야? 야 김지환. 야, 니 멘트 아니냐? 아 진짜. 야 지환 앞으로 잡아. 원투 준영이랑 원투. 아 한 번에. 아따. 컨트롤 컨트롤. 그렇지. Good. 달려. 가. 넘겨. 톱백 민호야 반대 위치. 올라오자 올라오자. 얘 봐라 뭐하냐? 네 거야 뒤로 도율이.
야, 진짜 터치. 아, 왜 버려? 야, 너 야, 일로 와봐. 빨리 뛰어와봐. 어제 내가 뭘로 잡으라 그랬어? 근데 뭘로 잡았어? 뭘로 잡았어? 인사이드 잡았어? 발등을 안 잡았어? 영상 봐갖고 발등 잡았어. 죽는다. 알았지? 들어가 있어. 마. 얘 줘, 승기야.
좁혀, 좁혀.
도율이.
바짝이야, 바짝이야.
또 피해. 봐봐 한번.
받아, 움직여 미리.
연결.
바짝, 눌러야 돼.
네가 쳐! 길게! 야, 아따 진짜 볼 안으로 건들 마.
아니, 수녀첩이 아니구나.
볼 안쪽 아니다. 사이드로 가라.
노란색 첩이 탈색첩이는 아니야.
야, 민우야 볼부터 잘 잡으라 그래. 민우야 볼부터 잘 잡으라 그래. 이거 준영이가 와야 돼. 준영이가. 준영이 와. 민우야 니 거 뒤에 있어. 멘트 하나. 민우야 니 거 멘트 뒤에 있어. 봐봐. 가 주한아 와. 이거 와야 돼. 와야 돼. 들어 나와. 안돼 안돼 안돼. 가. 야 준영 와. 몸으로 가. 몸으로 가. 컨트롤부터 해놔. 컨트롤부터. 그래 여유 주한. 주한 그대로. 그렇지. 일 대일 해. 아니 일 대일 해. 오. Good good. 일어나 일어나. 아. 맞으면 울고만 맞으면 울고. 야 도율아. 아, 얘가 지금 볼이 발에 붙어있는 상황이 아니고 얘도 볼 아니고 니 거 볼도 아니면 왜 물로 니가 나와갖고 그냥 왼발로 처리하면 되는데. 아, 왜 니 거 볼도 아니고 내 거 볼도 아닌데 왜 그걸 안 나오고 기다려. 박건우도 마찬가지야.
You love 예주.
리턴. 뒤에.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또 연결. Good 패스. 가, 준영아 가. 도일아, 여기서 볼 오면 한번 민 다음에 골대 바로 먹어야 돼. 이거 건우 바짝 바짝 바짝. 도일아 이거 네 거야. 그렇지. 또 원투. 왼발. 아 왼발 왼발 왼발. 도일아 그렇지. 네가 사이드로 쳐. 사이드로 쳐. 사이드.
아, 김지현
어, 야
아, 잘했어, 잘했어.
사이드가 어디야 사이드가.
야, 뒤로 가.
진짜.
뒤로 가. 지원이가 보고.
재하가 가운데 지켜. 야 너도 야 네가 뭐해. 너 가운데 지켜.
야, 스로인 길어 리우.
김민우 출발할 거야. 던져놔. 김민우 출발할 거야. 그냥 길게 던져.
야, 리우야.
넘겨. 준영아 넘겨. 또 이거 이거 먹으라고. 이거.
우리 거, 우리 거.
오 진짜 반주 진짜.
우리 거야, 우리 거. 야, 우리 거.
야 그냥 반.
야, 내려. 야, 여기. 김지환 내려. 두 개 더 먹고 끝내자.
박주환 내, 내려. 나와.
어!
머리.
야, 뒤에, 뒤에.
와!
뒤에.
주환아 머리로 줘. 준영이 머리.
한 번 더.
리턴. 그렇지.
뭘 헤이야?
빨리 살려 살려. 반대 보고 때려라. 와 진짜. 와.
아, 뭘 헤이야? 헤이는 너 혼자 넘어져 놓고. 왜 넘어질 생각해? 너가 뛰어야 생각해.
야야야 나와. 하나 막아. 서 서. 올려 올려. 골키. 주한이 주한이 지금.
넘어지지 마.
야 머리로 넘기라 주한아. 아이고야.
뭐해? 야, 제가 해결할 거라고 생각해서 너 서 있었지. 너 아니야. 야, 다 지켰어. 나머지 다 지켰죠. 다 지켰어. 야, 야, 다 지켰어. 자꾸 아니야, 아니야.
골킵 한 번에 몸으로 가라. 살려라, 살려, 살려봐, 살려, 살려. 야, 김지환 빨리 와. 김지환 빨리 와. 살려. 아, 도율이 가라 그래. 도율이가. 건우 내려와. 지환이 내려와. 김재하도 내려와. 김민우가 앞으로 가 있어. 야, 너무 가까워. 박주환이랑 김민우. 김민우도 일로 오고 박주환 뒤로 오라 그래. 김민우가 김준영 뒤로 가 있어. 준영아, 좀만 더 뒤로 와. 지환아 내려 빨리. 지환아 빨리 내려. 지환아 냅둬 가지마. 지환아 가지마. 건드려. 빨리 일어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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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생각한다. 아, 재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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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하야, 여기서 이거 벗겨지면 안 돼.
잡아줘야지 미들.
도율이 줘 지금. 또 받아.
땡겨 가.
앞으로.
반짝이야. 올려 올려.
빨리 가라.
아, 그걸 기다리고 있냐. 좋아.
준영 나와. 준영이 나와. 나와. 김지현.
아니다.
기다려 기다려. 도율아 길게. 준영이 쪽. 준영아, 에이 도율아 지금 준영이 줘. 준영이 줘. 준영아 볼 keeping이나 keeping이나 잘해놔. 잘 잡아라. 기다려 기다려. 김민우. 아이고야. 땅. 주한이. 그렇지. 잘라먹어 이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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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돌아가. 가. 야 준영이 가. 준영아 가. 먹었다 이거. 와.
아니, 아 진짜.
나와 나와.
해봐 해봐 해봐. 아, 해보라.
나와! 지환아 내려라. 지환아 내려라. 지환아 내려라. 김민우가 거기 지켜. 김민우 거기 지켜. 재하랑. 재하 나가. 재하 나가. 재하 나가. 아, 와, 야, 지환이가 나와. 민우가 하나 땡겨. 야, 도현아 이거 와도 돼. 도현아 이거 와도 돼. 도현아 바쳐봐. 뒤로 줘도 돼. 안 돼, 페인팅.
해결해봐. 너가.
지환! 박지환! 여기 여기 김지환! 반두다 반두다. 와, 이거 와, 이거 와. 이거 냅둬도 돼. 이거 지환이 가지. 냅둬도 돼. 냅둬도 돼.
야, 넣을 때 넣어야지 뭐하냐.
도현아. 준영아 쫄로 가봐. 준영아 쫄로 가봐. 사이드 오지마. 야, 민우야 너 뒤로 더 가. 야, 야, 사이드 오지마. 사이드 오지마. 가운데다가. 너 일로 와. 내려와 있어. 준영이 뒤에다. 준영아 더 뒤로 가. 떠, 준영이 떠. 반대. 주한. 주한 이동 이동 이동. 가, 몸으로 가. 바로. 바짝 건우야. 한 번에. 아, 나와라. 내가 말했잖아 도율아. 아, 도율아. 아, 니 거 얘 거 아니면은 나오라고 강하게. 야, 김승기 사이드다 때려라. 도율 또 연결. 주한 나가봐. 치환아 나가봐. 치환아 나가봐. 어? 냅둬 냅둬.
민우. 아, 이거야. 건드려라. 잡아, 야, 도율아. 바짝! 바짝! 야, 너 자신 있어?
이거 파울이네.
얘랑 일 대 하면? 야. 살려. 야, 툭 건드려, 살려.
더 뛰어, 전지현.
돌아. 그렇지. Good, 준야, 버텨. 아이고야. 김도율, 김도율. 사이드로 길게.
지현아, 몸 부딪히고 나가야 된다고.
야.
그냥 나가서 파울.
내 거, 내 거 아니면 나오라고 바짝. 야.
네.
건우랑 바꿔. 너 뒤로 커버 들어가. 건우가 잡으라 그래.
마무리만 하자.
오 분, 오 분.
여기. 리턴.
땡겨! 볼 쪽으로 땡겨! 볼 쪽으로 땡겨! 예, good! 아이고야. 와, 지한아 와! 지한아 와, 지한아. 지한아 여기다. 여기다. 지한아 여기다.
아우.
야, 준영이다 지금 던져놔. 지한아 침투. 이거 바짝. 뒤, 뒤, 뒤. 아니, 아니요, 아무도 없어. 준영아 컨트롤 되냐? 그렇지. 와, 와, 와. 도율이 가. 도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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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율아. 지한이다 넘겨놔 그냥. 넘겨놔, 지한이다. 지한아 넘겨. 오케이, 한 번에 건우. 아, 지한아, 진짜 너는 진짜. 지한아, 아, 안 내려가냐, 지한아? 한 번에 준영아 볼키핑이나. 넘었다. 도율, 아,
예.
도움이 안 되네.
예.
빨리 와, 잡아 빨리 네가.
전지현 더 뛰어. 오 분이야.
오 분, 오 분.
야, 너는 지금 치면 도움이 되냐?
야, 지금 별로 여기 잘하네.
야, 또, 또 나와라 너. 그래서 뒤로 뒤로 됐어, 물러. 야, 너 때문에 그래 임마 다 지금. 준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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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영. 볼 떨어지는 거 민우야. 민우야 볼 떨어지는 거, 떨어지는 거. 연결. 아, 얘도 발등이야 진짜.
준영아, 준영아 넘겨줘. 넘겨줘. 가, 주환아. 주환아. 못 넣었어. 쫄아가지고. 아, 진짜 저거. 진짜 안 뛴다. 지환아, 지환아, 지환아. 올. 야, 바꿔. 야, 도율. 도율, 지환 양쪽 사이드. 야, 너 내려와. 야. 내려가라 그래. 재하야, 내려와. 재하야, 내려와. 재하야, 내려와. 아, 나와도 돼. 아우, 망설여. 와, 도율이 와. 그렇지. 가, 건우 따라가. 박주환 내려가라. 박주환 바람 마지막 저거 넣으면 되는데. 아, 진짜 최악이다 진짜. 야, 이찬설 정준호 나와. 재하 호리. 그렇지. 야, 길게. 아, 야, 민우. 민우 나와. 야, 너 밑으로 내려가. 미드필더 봐. 호도 보세요, 형. 야, 박주환. 박주환 나와. 김도일 밑으로 내려가. <clears throat> 그것까지 하고. 야, 여기 왼쪽. 아, 잡아. 야, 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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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지금 또. 그렇지. 야, 진짜. 야, 야, 맨 마지막에도 그냥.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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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으로 쳐, 라인으로 쳐. 야, 너 라인이 어디야?
어깨를 빨리 와! 야, 야 진짜 저 씨, 십오 번.
야, 준우야, 준우야.
아.
야.